오늘 글리스를 위한 선물을 준비해왔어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선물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기분인데 어, 오늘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또 재밌게 잘 해봅시다. 네, 팬사인회 시작할게요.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안 보이지 않아요? 내가 그거 아니요, 그냥 그걸 뿌리고 바로 놓고 소스를 위로 뿌리고.
어, 무슨 말 하려고 했지? 아, 기억났다. <laughs> 아, 이 말 해야 된다. 아니, 그 이제 술도녀 오에스티도 어제 공개가 됐고, 그리고 어, 술도녀 예고편으로 제가 술도녀에 출연한다는 것도 공개가 됐는데, 저는 술도녀 스포를 한 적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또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의 사소한 거 하나하나 제가 다 스포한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뭐 재즈 노래 한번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술도녀의 오에스티에 대한 스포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약간 정은지 선배님 존경한다, 뭐 이런 말도 약간 스포라고 약간 연결지어서 생각하시던데 스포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저의 진심에서 우러나온 저의 마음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것까지 예측하고 막 옛날에 다 스포를 했던 건 아니었어요.
약간 이대로라면 내가 약간 연습생 때 권진아 선배님, 진아 언니 노래 되게 좋아했었잖아요. 뭔가 그것도 스포라고 할 기세길래 <laughs> 그것도 내가 지금 진아 언니랑 친한 거에 대한 스포라고 할 기세길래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봅니다. 모든 걸 스포하진 않았고 얼떨결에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서 이렇게 된 거였죠. 저도 신기했답니다. 그리고 또 한마디 더. 그 올빼미를 어제 봤어요. 제가 보고 싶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 올빼미를 제가 드디어 어제 봤습니다.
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올빼미 보신 분 계세요?
아직 못 봤어요.
오, 근데 많이 보셨네요.
봤어요. 봤어요.
올빼미.
재밌더라고요.
어, 그쵸. 너무 재밌더라고요. 올빼미 너무 재밌고 그걸 보면서 저 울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보면서 막 울면서 보고 올빼미도.
저도 그랬어요.
근데 진짜 많이 슬퍼요, 여러분. 여러분, 올빼미 꼭 봐주세요. 정말 재밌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영화관, 그래서 어제 혼자 영화 봤는데요. 혼영했어요, 혼영. 그래서 막 팝콘이랑 콜라까지 이렇게 야무지게 먹으면서 혼영하면서 야무지게 울고 <laughs> 제대로 혼자 놀았잖아요. <laughs> 재밌었어요. 그래서 딱 보고 너무 재밌어서 아, 그레이스한테 바로 추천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꼭 봐주세요.
꼭 보겠습니다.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laughs> 그리고 민주, 민주 금혼령도 봤는데 오, 이 자식 목소리가 한 목소리 하더라고요. <laughs> 아유, 목소리가 좋더라고요, 자식. 그래가지고 바로 카톡으로 막, 너 목소리 좋다 이러면서 저희끼리 드물게 칭찬하는 날이었어요. 좀 드물게 훈훈한 날이었어요, 저희. 그래서 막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아무튼 저희 일주일은 약간 이랬던 것 같아요. 저희 또 일주일 동안 못 봤잖아요. 네, 저는 일주일 동안 올빼미도 보고 금혼령도 보고 술돈이도 보고 롯데월드도 갔네요. 롯데월드 아,
비하인드 좀 들려주세요.
비하인드 없어요. <laughs> 네, 그 사진이 다예요. <laughs> 그 사진이 전부고요. 롯데월드 근데 이제 동생이랑 갔던 거라 또 재밌긴 하더라고요. 동생이 언니 그래도 우리 놀이동산 왔는데 추러스 하나만 사줘. 그래서 <laughs> 추러스 사주고 얘가 너무 웃긴 게 이제 집에 엄마가 저희 보내고 그냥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얘네가 엄마는 집에서 혼자 있는데 추러스 반 남겨갈까? 이래서 <laughs> 왜 먹던 걸 남겨가, 그냥 하나 사가면 되지, 그냥 집 가서 시키면 되지 추러스. 이러니까 아 히히 그런가? 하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윤희가 진짜 순하다. 이제 곧 성인이 될 텐데 이 세상에 나와서 어떻게 살아갈까 이 순딩이가 생각하면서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즐거웠어요. 부산 근데 많이 못 갔어요. 오래 못 있었어요. 한 이틀 정도 있다 와가지고 네, 일정이 계속 있었어서 그래서 이틀 정도 갔다가 와서 올빼미도 보고 뭐 이것저것 보고 게임도 하고 그러다가 오늘이 됐어요. <laughs> 아무튼 알차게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알차게 보내셨나요? 일하셨으려나?
네. 네.
어... <laughs> 파이팅! <laughs>
저 질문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어, 그럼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거의 다 지났잖아요. 혹시 이제 올해 뭐 했었, 설정했던 목표 같은 거 다 이뤘는지.
아, 올해 목표요.
네.
음, 못 이룬 것도 많지만요. 어, 이룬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뭐 팬미팅 하기 뭐라던가 앨범 내기라던가 그리고 아 드라마 맞아 드라마 활동 드라마 촬영 해보기도 있었고 연기 활동 해보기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그쪽에 있어서는 좀 그래도 부지런하게 잘 달려온 것 같아요.
음.
남은 꿈도 다 이뤄야죠. 그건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이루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화이팅!
그 유리 동생이 순둥이라 그랬는데 유리 어렸을 때랑 닮았어요?
네. 저는 쉽지 않았어요. 쉽지 않았어요. 제 동생이 그걸 다 받아줬어요.
오.
네. 막 때려도 가만히 있고, 아, 막 그렇게 세게는 아니고요. 아우, 뭐, 그, 뭐 어떻게 그렇게 때리겠어요, 동생을? <laughs> 이 세게는 아니고요. 이렇게 툭툭 막 쳐도 장난으로 쳐도 막 다 받아주고, 그리고 뭐 요새도 그러니까 뭐 항상 이런 식이에요. 언니 나 배고파.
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어, 뭐 되게 웃긴 썰이 많은데 윤희랑 있으면 네, 윤희가 진짜 순둥이에요. 완전 순둥이 그 자체라서. 그래서 윤희가 보라색 아끼는 모자가 있었는데 그게 없어진 거예요.
네.
보라색 모자가.
네.
근데 약간 윤희가 생각하기에 엄마가 가져간 것 같았던 거야. 그러면 엄마한테 가서 엄마 내 보라색 모자 봤어? 라던가 내 보라색 모자 빨았어? 라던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슬쩍 가서 엄마 보라색 좋아해? <laughs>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엄마 보라색 좋아해? 그래서 보라색 좋아하지 왜? 아니 그 보라색 얼마나 좋아해? 그래서 아, 좋아하지 왜? 아니 보라색 모자가 없어졌어. <laughs> 그래서 엄마가 이제 기분이 <laughs> 나쁜 거지. 야 너는 보라색 모자가 없어졌으면 어디 있는지 물어보면 되지. 왜 보라색 좋아해? 이러면서 물어보노. 이러면서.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제가 앞에 있는데 그 상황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너무 웃겨가지고 어 맞아. 그러니까 귀엽다. 이게 뭐지? 얘 뭐, 왜 이러지? 약간 이러면서 넘어갔는데 뭐 아무튼 되게 그래서 부산 갈 때마다 동생이랑 코드가 좀 잘 맞아요. 개그 코드라던가 같이 보는 영상, 영화 이런 취향도 비슷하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이렇게 있으면 시간이 금방 지나갑니다. 네, 저는 이제 집 가가지고 어, 풀도녀 이 회 보고 그리고 웬즈데이 보려고요.
재밌어요.
아, 그리고 어제 또 저 온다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일본 영화였는데요. 무서운 영화거든요. 어, 근데 그거 진짜 너무 무서워. <laughs> 나 그 보다가 사실 다 못 봤어요. 왜냐면 무섭잖아요. <laughs> 아니 그래서 어쨌건 여러분들 뭐 보세요.
온다예요?
<laughs> 아니, 어제 뭐 했나 생각해봤는데 생각이 나가지고요.
온다예요, 온다? 온다예요, 이름이?
온다고 일본 영화고요. 그 고마츠 나나 님 나오셔요. 보십시오.
네, 가볼게요.
아마 일본 이름이 쿠루인가 그럴 거예요. 한국어 온다 이거여가지고.
아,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올리시면 안 돼요. 어디 가서. 알겠죠?
네.
<laughs> 약속 비밀이에요. 대신 선물하고 제가 후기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네.
아무튼 오늘도 와주셔서 다들 감사하고요. 어, 저는 포토타임 좀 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얘기 하시려 그랬죠, 지금 딱.
네.
지금 어깨에다 대고 여기 붙이고.
멋있다.
유리야.
아, 여기?
거기.
어, 여기 붙이고.
와우.
와우.
와.
오!
오! 뭐가 날라갔어요?
와.
아닌데
어?
다 빼놨어요.
아, 그래요?
와, 스나이퍼.
어, 자석이 나온.
다시 나와요?
네.
오.
와우, 이거, 오, 안 돼, 안 돼.
와우.
역시 상렬이.
어때요? 귀엽죠?
네.
아, 뒤로 왔습니다. 뒤로 가요. 너무 귀여워요.
안녕. 우리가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